안녕하세요, 어쌤입니다. 어, 영상을 되게 오랜만에 찍는 것 같아요. 제가 얼마 전에 <laughs> 혼자서 영상 찍다가 삼각대를 넘어뜨렸는데 삼각대가 부러져가지고 그 배송을 기다리느라 되게 오랜만에 한 일주일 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 아, 오늘은 오랜만에 찍는 영상인데 주제는 손목 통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앉아서도 간단하게 손목 통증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실제로 직장인분들이나 아니면 뭐 미용하시는, 손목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거고, 음, 그냥 일반적인 직장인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우리가 손목 통증을 바로잡기 위해서는 손목 통증이 도대체 왜 일어나는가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되는데, 어, 그냥 아주 간단하게 우리 몸 관절에서 일어나는 모든 문제는 자기 자리를 이탈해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우리가 손목뼈가 지금 자기 자리에서 이탈해 있지는 않은지를 먼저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염증 반응일 수도 있는데, 염증이라는 거는 우리가 염자를 쓸 때 한자를 보면은 불화자가 위아래로 이렇게 있는 한자를 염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열감에 의해서 생기는 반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우리가 염증 반응이다 라고 하면은 그거는 냉찜질을 해주셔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염증이 그럼 또 왜 일어났는가, 왜 손목에서 그렇게 열감이 계속 발생을 해서 우리는 염증이 생겼는가를 볼 때도 결국에는 관절이 자기 자리를 벗어나서 잘못된 움직임을 취하게 되면은 거기에 열감이 발생하면서 염증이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염증 반응이더라도 혹은 관절의 문제이더라도 우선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동작, 이 스트레칭 방법은 꼭 해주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자, 일단은 저는 회원분들이 오면은 어디가 아프다고 할 때 그 현상에 대해서 어떤 걸 처방해 주려고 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제가 가장 먼저 확인해 보는 거는 이 개개인의 일상생활, 일상생활에 대해서 관심을 두고 이렇게 찾아보려고 하는데 그 원인을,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사무직을 기준으로 봤을 때 평소 내 손목이 어떤 상태에 있느냐를 먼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내가 평소에 노트북이나 컴퓨터를 사용할 때 키보드가 좀 높아서 나는 손목을 이렇게 꺾은 상태에서 키보드를 이용한다. 그런 분들은 우리가 손목 통증이 일어나는 이유가 여기 팔에서 윗부분이 짧아졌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해줘야 되는 스트레칭은 엄지손가락을 일단 말아, 말아서 쥐어준 상태에서 손목을 앞으로 쭉 구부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손목을 회전해서 지금 요 팔에서 전완근의 위쪽, 전완 부분의 위쪽 근육들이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해주면 이것만으로도 손목이 굉장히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수 있고, 그래서 효과를 좀 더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는 이 상태에서 움직일 때 그냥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근육을 엄지손가락으로 눌러주고 그 상태에서 움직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근육의 테라피 효과와 스트레칭 효과가 동시에 이렇게 발생하면서 더 빠르고 더 효과적으로 근육을 풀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반대로 내가 손목을 평소에 이렇게 하는 동작이 많다. 예를 들면 미용하시는 분들은 머리 깎을 때 이렇게 잘라주기, 이렇게 잘라주는 게 아니라 손목을 이렇게 꺾고서, 꺾고서 가위로 머리를 잘라줄 때가 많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사무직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키보드를 바닥에 내려놓고 이렇게 손목이 이렇게 굽어진 상태에서 활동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겠죠. 자, 그런 분들은 지금 이런 스트레칭이 아니고 그와 반대로 오히려 손가락들을 뒤로 젖혀서 이런 식으로 펴주는 이런 스트레칭을 많이 해주면 좋겠죠. 그리고 우리가 손목을 이렇게만 쓰는 게 아니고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 돌리는 것도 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젖힌 상태에서 손목을 회전까지 해주시면 폭넓은 스트레칭을 하면서 효과를 볼 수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손목을 이렇게 스트레칭을 할 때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엄지손가락으로 근육을 눌러놓고 그 다음에 손목을 뒤로 젖히고 모아주고 젖히고 젖히고 다시 돌아오고, 이거를 반복을 해주시면은 좀 더 빠르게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제가 알려드리는 스트레칭만으로도 손목에서 일어나는 통증들은 굉장히 많은 효과를 볼 수가 있으세요. 통증을 제거하는 데에 있어서. 근데 중요한 거는 저는 회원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이런 결과에 대한 처방도 중요하겠죠. 어, 뭐 중요하지 않은 건 아닐 것 같아요. 일단 불이 났으면 불이 난 곳을 꺼주는 게 중요하죠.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불이 난 그 발화점을 찾아서 다시 불이 나지 않도록 만들어 주셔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사람 몸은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손목에 문제가 있다고 하면 어쩌면 그 전에 나는 팔꿈치 혹은 어깨, 날개뼈, 목 이런 데에서의 문제가 먼저 발생을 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저는 뭐 손목이 아프다, 목이 아프다 해도 그 회원한테 일단 불을 끄는 처방 방법을 알려드리고 나서 몸 전체를 한번 체크를 해드리고 있어요. 왜냐면 그렇게 해야지만 근본적인 이 발화점을 찾아서 다시 아프지 않게 만들어 드릴 수 있거든요. 그리고 재활, 뭐 교정 이런 거에 있어서 중요한 건 안 아파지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다시 안 아파지게 만들어 드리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지금 알려드리는 방법은 당장의 통증을 바로잡는 데에는 굉장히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사실상 중요한 거는 다시 아파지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 몸 전체를 다시 한번 체크해 보는 게 중요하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지금 어딘가 문제가 있고 통증이 있다면 우리는 거기만 아픈 게 아니고 전부 다 아픈데 거기가 제일 아픈 상태라는 거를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세요.
자, 오늘은 손목 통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앞으로도 회원분들 그리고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 가지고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